저희 청양구기자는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 아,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런 비가림 하우스 시설을 통해서 재배를 해서 충분한 햇볕과 또 최적의 자연 조건에서 구기자가 생산되기 때문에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 또한 구기자 시험장에서 효능이 뛰어난 품종을 개발을 해서 그 품종을 재배를 하기 때문에 세계 어느 곳보다도 우수한 뛰어난 그런 명품 구기자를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청양구기자는 이와 같이 우수성 때문에 국내의 유수원업체들이 저희 청양구기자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특히 그 중에서 우리 옴니허브와는 벌써 이십 년째 이런 그 계약 재배를 통해서 공급을 하고 있고요. 아, 청양구기자 중에서 최고의 안전성과 최고의 품질만을 선별을 해서 저희들이 공급하고 있어서, 어, 최고의 청양구기자를 옴니허브에서 만나실 수 있겠습니다.